그 젊은이들 재테크, 이 재테크 그거 하면 그게 한때 유행해가지고 잘 될 때가 있었습니다. 이때는 뭐냐면 고물이 있어도 주워갖고 팔아가지고 나라의 보탬이 되었어야 됐단 말이죠. 고물이 땅속에서 그냥 썩으면 안 되고 이것도 주워와갖고 고물상에 갖다 줘가 이것이 제철소까지 있던 데가 이걸 녹아갖고 우리가 써야 될 때가 있었어요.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그걸 이동하고 와가지고 제철소 오면 거기에 들어간 이 인적 자원 비용하고 이거 가격하고가 안 맞아. 응? 근데 과거에는 우리가 아주 질 낮은 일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그때는 저 쇳동가리 한 개 그거 하나 이동하는데 손이 엄청나게 들어가요. 그래도 제철소에 가져가면 우리한테 힘이 됐어. 근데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그런 시대가 아니고 그래서 지금 주식을 한다 뭐 한다 주식 해가지고 좋아진 것 같지만 이 사람은 결국 내려갑니다. 주식이란 법칙을 알고 해야 돼. 주식을 해도. 주식을 하려면 우량 기업을 찾을 줄 알아야 되고 그 기업에 도움이 돼야 되고 도움이 돼서 이것이 성장을 하는 것을 내가 알아갖고 주식을 투자하면 정확하게 나도 같이 성장합니다. 왜? 동업자거든요. 주식을 하려면 동업자 생각으로 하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데를 좀 알아봐야죠. 알아봐가지고 내가 이런 기초를 안다면 아, 이런 기업은 성장을 할 수밖에 없는 마인드를 가지고 있구나. <clears throat> 여기에는 내가 남는 것을 내가 조금씩 이렇게 비축하는 것을 여기에다가 투자를 해놓고 항상 이거는 저축의 형식도 되고 언제든지 이것은 내가 필요할 때는 쓸 수 있겠구나. 이렇게 한다면 안전한 데다가 정확하게 투자를 하면 그 기업이 일어서면서 나도 같이 일어섭니다. 그리고 중간에 항상 내가 탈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돈을 내가 저금해 놓은 것처럼 쓸 수가 있다니까. 행여나 이렇게 주식이 많이 성장하기를 바라고 투자하는 사람들은 100% 너는 망한다. 정확한 겁니다. 근데 왜 그 펀드라든지 그 주식을 거래해주는 그 뭐라 그러나 펀드 매니저 이런 사람들이 아주 주식을 잘하죠. 돈을 잘 이렇게 투자도 하고 이런 걸 잘 알아맞추죠. 알아맞추는데 이 사람이 알아맞추는 거는 나무 거를 열심히 해줄 때 잘 되는 겁니다. 나무 걸 열심히 해줄 때 잘 되지.
요거 내가 몇 번 해주다 보니까 남은 게 잘 되잖아요. 그러니까 좀 돈을 좀 받았어요. 이렇게 나도 수고비를. 받은 걸 조금 모이니까 잘 되잖아요. 내만 투자를 하면 이거는 내려가요. 펀드 매니저가 자기 거 투자하면 내려가거든요. 응? 여기 얘가 아주 우리 살아나가는데 이 지식인들 애를 갖춰야 될 이것을 비유를 해서 우리가 애를 보면 됩니다. 내가 욕심내는 순간에 너는 떨어진다 이 말이에요. 희한하거든요, 이게. 재테크 하려고 욕심을 내면은 정확하게 넌 떨어집니다. 재테크는 누가 하는 거냐면 부인이 살살 하는 거예요. 부인이 일할 사람은 일만 열심히 하면 돼. 근데 부인이 살살 하는데 이게 어느 선이 있는데 부인이 살살 하면요, 이거 조금 커요. 그 화투 칠 때 아무것도 모르는 게 처음에 따지요. 모르는 사람은 무조건 따 이게. 에? 그래서 어설픈 게 이게 초당이라고 이게 뭐 때리 잡는다 그런단 말이에요. 이 핫도도 못 친다 하던 게 이렇게 이거 무면 되지 하면 똑똑 묻는데 이게 돈을 딴다니까. 근데 이게 영원히 따느냐? 언제까지 따요? 여기서 선이 딱 넘는 거를 모르고 치고 있다가 나중에는 결국은 틀리거든. 이게 사회 법칙입니다. 응? 주식을 하는데 무조건 안 벌린다라는 게 아니고 어느 정도는 네가 주식을 처음에 할 때는 주식을 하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와요. 나오면 여기에 젖어가지고 네가 욕심을 정확하게 내게 꾼데가 있어. 욕심 낼 때 망하는 겁니다. 근데 어느 정도 이래 갔을 때 이거로 가지고 네가 정확하게 기초를 한다면 주식은 안 망하게 돼가 있어요. 어느 정도 딱 올라가죠. 올라가면 이걸 싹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데 하고 나서는 내가 벌은 요 돈 있죠. 여기서 30%만 갖고 주식을 하십시오. 그럼 망하지 않습니다. 30%. 요거 돈을 다 빼가지고 30% 갖고 이제 30%는 그러면 전부 다 이게 내가 벌은 돈이에요. 우회로 들어온 돈이라고 본전은 내놓고 이제 요러면 30%가 돼요. 요거만 갖고 해. 해가지고 어느 정도 좀 참으면 요걸 또 끌어내가지고 30%만 갖고 다시 해. 왜 30% 갖고 하라고 하느냐면 3대 7의 법칙의 30%는 요요 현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요 선을 안 넘으면 욕심이 안 돼요. 이 비유를 내가 아주 쉽게 해줄 테니까 우리 국민들이 여자분들이 살 빼지요 요새. 예? 살을 빼니까 살을 이래 빼는데 내가 살을 빼는데 30% 살을 뺐죠. 30% 살을 빼고 나서 내가 일상생활에 살면서 요요 현상으로 저절로 딱 찝니다. 근데 내가 빼는데 70% 빼면은 절대 요요 현상이 안 생긴단 말이죠. 그럼 경제도 마찬가지예요. <clears throat> 내가 운용을 하는데 30% 가지고 운용을 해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여기서 30%에 요 떼가지고 운용을 하시면 요거는 30% 정확하게 붙어 들어와요. 이 100이 다시 된다고 이게. 응? 근데 이게 욕심을 내가지고 50% 갖고 투자를 했어요. 이게 요요가 잘 안 되네. 그래서 이쪽 것도 잘 안 돼요. <clears throat> 이 안에 법칙들이 있어갖고 하나하나 풀어보면 정확하게 들어맞습니다. 왜 그렇게 운용되고 있는지 대자연의 법칙이 있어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30% 가지고 투자를 했을 때는 요 30%의 투자를 요쪽에 해놓고 요쪽에 신경을 쓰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신경을 안 써요. 30% 투자한 데는 신경을 안 쓰고 70%에 남아갖고 있는 여기에서 운용을 하는데 신경을 쓰고 이거는 덤으로 제끼놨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욕심이 안 들어가죠. 욕심이 안 들어가니까 요거는 불어납니다. 불어나면서 여기는 내일은 또 충실히 열심히 하잖아요. 이럴 때는 요요로 싹 붙어갖고 이게 30% 빠진 게 100으로 붙어요, 이게. 그러면 이게 또 잘 되고 있어, 이게. 욕심을 내는 순간 내가 요 30%에서 더하면 여기 욕심이 생겨요. 요 자꾸 신경이 쓰인다고. 이거는 망해, 무조건. 그럼 이건 요요가 안 되네? 여기 신경이 쓰이는 만큼 여기 일을 못 하잖아. 주객이 있다라는 거죠. 주객. 음양의 위치가 있고. 이거는 대자연의 법칙에 준해서 우리가 움직인다면 너가 실패하지 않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거 지금 어디에 쓸 수가 없다면 이걸 가지고 나는 돈 벌겠다는 생각을 하지 말고 우리 중소기업들이 참 이게 기업이 하기 어렵다던데 내가 이런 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된다면 내가 이런 기업에다가 투자를 해서 그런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안 좋겠나. 그러면 이제 중소기업 중에 내가 이런 걸 잘 보죠. 봐가지고 이런 중소기업이라면 그 정도 생각을 한다면 그런 거를 그렇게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중소기업이라면 내가 투자해도 되겠다. 그러면 이 기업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다. 이렇게 한다면 내가 여유분이 있는 걸 바르게 못 썼으니까 여기에 쓰면은 이렇게 쓰면 이건 바르게 쓰는 게 돼가지고 이건 정확하게 이 기업도 일어나고 나도 일어나요. 투자의 법칙을 좀 알아야 돼 앞으로. 근데 이게 다 무너졌거든요 지금. 이 지식인들이 앞으로 이 투자의 법칙을 잘 만져가지고 요런 걸 국민 앞에 딱딱 내놓으면 정확하게 같이 기업하고 그 투자자하고 같이 성장한다는 사실. 이런 것도 우리 지식인들이 지금 정리를 해갖고 국민들한테 내놔야 될 덕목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국제적으로 이것이 콘텐츠가 필요하게끔 대기대가 있어요. 책도 다시 꾸밀 것이고, 그러면 타 백성들이 저쪽에 이제 다른 나라의 후진국들이 올라오면서 이런 우리 전철을 밟지 않는 이런 사회를 만들어주는데 우리가 인류의 일조를 한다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일단 주식을 투자하는데 네가 가욕을 부린다면 무조건 이거는 잘못된다. 지금은 버는 것 같아도 너는 정확하게 안 되게끔 만들어까지 낸다라는 겁니다. 대장이 그렇게 운용을 해요. 그래서 욕심내지 않는 주식을 투자하고 욕심내지 않는 재테크를 하고 요런 데에 먼저 중심을 우리가 잡아봐야 된다. 응? 욕심이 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바른 재테크, 재테크, 그 바른 거, 바르게 하는 재테크 방법을 먼저 우리가 공부를 해야지. 그거는 없이 그냥 너가 재테크 한다라고 했는데 거꾸로 했다라고 하면은 이거는 재테크 한 게 아니기 때문에 걷어들이는 겁니다. 하느님이 맞는 일을 했는데 어떻게 그걸 혼을 내나요? 재테크 한다라고 했으면 재테크를 해야지. 투기를 해서 안 된다. 이 투기한 거예요? 재테크한 거예요? <laughs> 지금 이걸 먼저 잣대를 대봐야 돼. 응? 지금 이 재테크 하는 게 엉망진창이 되고 있잖아요, 이 사회가. 응? 근데 이제 오늘날에 이 사회의 재테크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요거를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되죠. 그 앞으로 이제 그런 거에 대해서 공부하고자 질문을 하겠죠. 내가 이까지 내놓으면 이 질문도 할 수 있어질 겁니다. 그래서 그런 큰 공부 나중에 한번 해야 될 거예요.